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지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오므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가로되 우리와 너희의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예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가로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서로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예, 무더운 날씨 때문에 간밤에 잠은 잘 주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뒤척이면서 잘 못 잤는데 에어컨이 있는 집이 부러운 때입니다. <laughs> 토렌스가 시원하다고 그래서 에어컨이 없다고 그래서 처음 이사 왔을 때 에어컨이 없어서 아, 이 정도로 시원하구나 했는데 웬걸 요즘에는 <laughs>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건강하게 잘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모습을 아침에 이렇게 보니 너무나 좋고 하나님께서도 좋으시리라 믿습니다. 자, 제가 그저께 지난 화요일의 말씀에 이어서 오늘도 천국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천국 이야기 매일 들으시니까 좋으시죠? 예, 참 좋은데 오늘 읽어본 내용이 그렇게 좋지만은 또 않을 수도 있는 좀 그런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말씀의 배경을 먼저 또 살펴보겠습니다. 25장 말씀 전에 배경이 있는데 24장에 있는데 어떤 상황에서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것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누구한테 하신 이야기인지도 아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것입니다. 앞에 24장에서는 주님께서 종말의 때의 징조를 말씀하십니다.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 종말의 때는 이러이러한 대환란이 있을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난리와 난리에 그런 소문이 나고 민족이 민족을 치고 서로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처처에 기근과 지진이 나고 이 모든 것이 재난의 시작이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나 그때는 하나님만이 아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가 어느 때이니까 너희도 뭐 그때를 기억하고 기다려라, 그것이 아니라 어느 때인지를 모르니, 예수님이 아들도 모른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체 본인도 모르시고 하나님만이 그때를 아니까 너희도 예비하고 살아가라 라는 말씀을 남기십니다. 그때에, 생각지도 않은 그때에 인자가 온다라고 바로 25장 시작하기 전에 24장 24절에 준비하라, 깨어 준비하라, 너희도 예비하라라는 말씀을 하시고 바로 오늘 이 시간 25장에 예수님께서 그때에 하면서 말씀을 시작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은 그 말씀에 그때의 천국은, 그때의 천국, 곧 종말이 올 때의 천국, 종말이 올 때의 그 심판날의 천국은 이러하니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20장에서 봤던, 이틀 전에 저희가 봤던 천국, 그 천국은 오늘 말씀하시는 천국과는 약간 보는 관점이 다릅니다. 또 다른 한 면이죠. 천국에 여러 가지 면이 있는데 또 다른 한 면인데 20장에서 우리가 본 천국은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느니라 하면서 그 천국에 들어가서의 모든 사람, 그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이 천국에 들어가서 그 순서랄까 하는 그러한 복받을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고, 오늘의 천국, 오늘은 예수님 재림 때의 천국은, 즉 심판날 때의 천국엔 누가 들어갈 것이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20장에서는 들어갔는데 거기서는 어떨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고, 오늘은 누가 거기에 들어갈 것이냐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결혼식의 상황을 드시면서 예화를 드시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나온 결혼식의 상황은 팔레스틴 지역에 있는 일반적인 결혼식 모습이었습니다. 결혼식은 그 당시의 결혼식은 며칠에 걸쳐서 행해졌다고 합니다. 그 시작이 바로 저녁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등불 이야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나온 이 열 처녀는 그 신부의 들러리를 섰던 처녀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 신랑을 맞아서 혼인잔치로 신랑을 인도해 나가는 그러는 역할을 맡았던 들러리들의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대인의 결혼식의 절차를 잠깐 보면요. 신랑이 친구들과 함께 자기 집을 떠납니다. 친구들을 데리고 그 집을 떠나서 신부를 데리러 신부의 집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신부의 집에서 종교의식이나 예배 등을 다 드리고, 그리고 신부를 데리고 이제 해가 질 쯤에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잔치를 벌인다고 합니다. 얼핏 보면 우리나라의 옛날 전통 혼례 의식과 비슷하기도 하고, 그 신랑이 말 타고 이제 가서 신부 집으로 가고 그러지 않습니까? 또 영화를 보고 좀 뭐 그렇게 알았는데, 뭐 현재의 그 결혼 예식과는 좀 많이 다릅니다만, 그때는 그렇게 여유 있게 풍요롭게 혼인잔치를 지냈던 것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주님이 이렇게 열 처녀, 들러리를 서려고 준비했던 그 열 처녀들 중에는 슬기로운 자들 다섯과 그 슬기롭지 못한 미련한 다섯이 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모두 다 등불을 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슬기로운 자들은 등불에 여유분의 기름까지 들고 있었고, 미련한 다섯은 기름을 준비 안 했기 때문에 그 가지고 간 등불에 있는 등이 불이 다 타고 없어질 때쯤에 낭패를 보는 그 이야기입니다. 자, 신랑이 마을 입구에서 온다는 소리가 들립니다. 신랑이 온다, 준비해라. 그 당시에는 굉장한 행사 아니었겠습니까? 다른 뭐 영화나 TV나 그런 것 없이 그저 즐거움이라는 게 그런 혼례잔치, 그런 여러 가지 잔치들이 있었을 텐데, 그 마을 입구에서 신랑이 저쪽에서 등을 들고 말 타고 왔던, 걸어왔던 등을 들고 그 친구들과 우르르 올 때 멀리서 불빛이 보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에서는 자, 신부들, 들러리들 준비하세요 라고 소리가 났습니다. 그런데 좀 졸다가 일어나 보니까 그 등불이 꺼져가고 있는 것을 미련한 자들이 확인을 했습니다. 물론 슬기로운 자들도 똑같이 등불의 양은 비슷했을 테니까 꺼져가고 있는 걸 발견했는데, 그들은 다시 자기가 가지고 온 여유분의 기름을 다시 넣겠죠. 그러나 미련한 자들은 그 등이 꺼져가는 것을 보고 그 친구들에게 빌리려고 합니다. 다른 들러리들에게 빌리려고 했는데 야속하게도 빌려주지 않죠. 빌려주지 않고 우리도 모자랄 것 같으니까 같이 쓰면 나눠 쓰면 모자랄 것 같으니까 너희는 가서 사거나 너희들 거 따로 알아서 하거라 라는 참 야속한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미련한 처녀들은 또 그 밤중에 기름을 사러 갔는데 밤에 다 문을 닫았겠죠, 상점들이. 그래서 기름을 못 사고 결국은 신랑이 와서 준비되어 있는 다섯 처녀만 데리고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을 닫아버리고 그 준비 안 된 미련한 처녀들을 돌려보내는 그러한 이야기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러한 이야기들이 정말 사실적인 이야기라기보다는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시기 위한 극단적인 아마 비유라고 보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읽은 마지막 절에 있는 깨어있으라 라는 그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리고 또 등불에 기름을 준비하고 준비하고 깨어있으라 라는 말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차분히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생활에 맞춰서 한번 본다면은, 자, 우리들은 모두 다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열 처녀와 같은 그런 사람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10명이라는 숫자, 이 숫자는 완전을 의미한다고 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여러 비유에서 이 열이라는 숫자를 자주 언급을 하셨는데 한 달란트 주신 사람, 다섯 달란트 준 사람, 그리고 10달란트 준 사람, 이런 식으로 10달란트는 완전한 숫자, 꽉 찬 숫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10달란트 받은 자들은 더 풍성하게 남겼다라는 이야기를 하셨었고, 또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려서 애타게 찾는 여인의 모습도 비유에서 나왔었습니다. 자, 이렇게 비유적으로 열이라는 숫자는 완전을 뜻합니다. 또한 유대 풍습이나 장례 행렬에서도 10명의 사람 수가 꼭 이렇게 들러리를 서거나 장례 일행에 동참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열은 전체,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 전체를 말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전체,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 전 세계에 있는 모든 크리스찬 중에 반수, 5명 반은 예수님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었고 또 5 반은 그렇지 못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50%의 숫자죠. 우리가 오늘 이 이야기에서는 50%의 숫자에 초점을 맞출 것이 아니라 그 중에는 들어갈 사람과 들어가지 못할 사람으로 나뉜다라는 반반의 의미로 봐야 합니다. 우리가 이 전체 크리스찬, 우리가 크리스찬이 몇 명이 있는데 그 중에 반은 들어가고 반은 못 들어간다, 그런 반을 따질 것이 아니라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떤 사람은 그 기름을 충분히 준비해서 천국에 들어가고 또 어떤 사람은 그렇지 못한다라는 이야기인데, 겉보기에는 모두 다 등불을 들고 있는, 등을 들고 있는, 불 뗄 등을 들고 있는 그런 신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심판의 날에 알곡과 쭉정이가 구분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우리 성도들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모습이 주님을 믿는다 하고 예배를 드리고 교회 나오고는 있지만 마음속에는 성령의 불이 타지 않고 꺼져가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는 분이 계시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꺼져 있는 등을 들고, 외형적으로는 등을 들고 있는데, 그리고 등불이 전혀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등불이 타고 있었는데 이제는 꺼져 들어가는, 왠지 모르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정말 주님이 계시나? 정말 주님이 다시 오시려나? 라는 그러한 의심 속에 그저 그냥 등만 들고 있는, 교회를 왔다 갔다만 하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또 재밌는 말씀은, 아니 무서운 말씀이죠. 지혜로운 자들에게 기름을 빌리려 했습니다. 그러나 빌려주지 않았습니다.
인간적인 모습으로는 참 야속해 보이죠. 야속해 보이고, 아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뭐 그거를 그렇게 안 빌려주고 그러는가. 제가 그저께 말씀드린 거에서는 1등을 한 사람도 꼴찌까지 돌아봐주고 같이 들어가길 격려하자라고 했는데, 오늘 이 말씀에서는 그들이 등을 빌려주지 않는다라고 말씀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러고 싶어도 그러지 못할 때가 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빌려주고 싶으나 인간적인 생각으로 저 사람도 같이 구원받아야지 하고 싶지만 심판의 날에 때가 오면 더 이상은 그럴 기회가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주님은 우리에게 개인, 인간 1대1 관계로 개인적으로 우리에게 구원을 말씀하십니다. 너네 아버지가 잘 믿었으니까 너도 구원받을 수 있어. 그것이 아니죠. 내가 잘하니까 내 형제들도 구원받을 거야. 정말 잘못된 착각이죠. 내가 아니라 내가 그 형제들을, 나의 부모들을, 나의 자식들을 그들 스스로가 주님을 주님이라 고백하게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옆에서 중보기도 열심히 해도, 물론 중보기도로 그 사람의 삶이 바뀔 수는 있겠지만, 그 삶이 바뀌어서 다행히 하나님을, 자신의 예수님을 주님이라 믿고 고백한다면 그것은 정말 성공한 것이겠지만, 끝까지 죽을 때까지도 난 그래도 몰라, 예수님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하고 마지막 임종을 거둔다면 안타깝게도 주님께서는 그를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전도의 끝은 그가 그 입으로 하나님을 시인하게끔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대신해 주는 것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살아있을 때까지는 우리가 대신 기도 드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를 위해서 기도드리고 주님 그를 좀 믿게 해주세요. 그의 마음을 열게 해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지만 결국은 그 자신이 주님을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판날이 끝나고 천국의 문이 닫힌 후에 11절에 말씀하십니다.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주여 주여 우리에게도 열어주소서 그렇게 고백해봐야 이제 주님께서는 나는 너를 모른다라고 말씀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주여 주여 하는 표현 마태복음 7장 21절에도 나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만 들어가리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만, 내가 믿는다고 얘기를 했지만 그 믿음에 합당한 행동이 있을 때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2장 17절에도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꾼 돈 500불을 갚는다고 계속 말만 하고 갚지 않는다면 그것은 갚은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는다고 말만 하지만 그 믿음의 행동이 없다면 그것은 믿은 것이 아닙니다. 믿은 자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음은 믿는다고 고백하고 그 행동이 믿는 것에 합당한 행동을 한 자만이 그런 자만이 천국에 들어갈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분명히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이제 회개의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 그때가 바로 심판의 때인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대답하여 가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말씀하셨습니다. 너무나 무서운 말씀이죠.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주님이 야속하십니까? 무슨 사랑의 하나님이 이렇게 불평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사랑을 보여주셨습니까? 우리에게 성경을 허락하셨습니다. 인간 같지도 않은 우리를 위해 예수님을 죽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까지 보내주셔서 우리를 위하여 탄식하며 기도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신 이때에 돌아오지 못하고 주님을 배반하고 주님을 무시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을 만홀히 여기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주님을 무시하며 사시겠습니까? 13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만년 후에 예수님이 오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육신의 죽음을 당할 때까지 예수님의 재림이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오늘 저녁, 오늘 이 시간 이후에 주님이 오실 수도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때를 알지 못한다고 했지 천년 만년 후에 올 것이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너무 여러분에게 아침부터 겁을 드립니까? 그렇게 함으로 제게 무슨 이득이 있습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저에게 책임을 물으신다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목회자들, 본인을 위하여 살아가신다고 하시는 분들 많지 않습니다. 그 무언가에 끌림 받아, 하나님의 콜링 받아서 주님의 말씀을 쫓아갈 때 저 사람이 너에게 맡겨진 저 양떼가 지옥에 들어가면 너에게 그것을 계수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회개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감히 전하는 겁니다. 제 이야기가 너무 거북하시다면 죄송합니다. 하지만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한 적 없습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신 말씀을 잘못 해석한 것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깨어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고 하셨습니다. 심판날을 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주님의 재림, 그때를 기다리는 것이 이렇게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비유가 무엇입니까? 혼인잔치입니다. 그때는, 주님께서 돌아오실 그때는 우리가 즐거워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들의 준비된 자로서 신랑 되신 주님을 맞고 있다면 주님과 함께 천국에 들어가면 되는 것이지 왜 못 들어갈 걱정을 하고 계십니까? 그날은 우리가 상 받을 날입니다.
단상 위에 서서 주님께서 김 집사, 박장로, 박 집사, 이 집사 너무 잘했어, 축하해, 나와 함께 천국에 들어가자, 이게 너의 상이야 라고 하는 그 상을 기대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그 전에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 주님의 그때를 이야기하시면서 너도 나와 함께 가자라고 우리가 손을 뻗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나의 죄를 회개하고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행동을 한다면 그야말로 즐거울 수밖에 없는 혼인잔치가 되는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그날을 기다리시면서 소망하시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너무 많이 받아서 상이 너무 많아서 못 들고 갈까 봐 걱정하시는 그런 걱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잘했다 칭찬받는 여러분들 되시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 오심을 기다리면서 준비되어 있는 자들로 살아가시길, 지혜로운 다섯 처녀처럼 하루를 즐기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